안녕하세요, 소신배우입니다. 오늘은 랜덤 아이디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 개의 아이디 중에 랜덤하게 하나만 실행을 한다던가, 아니면 섞여 있는 아이디들을 랜덤하게 순서를 섞어서 실행을 시켜주는 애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기계적인 반복적으로 수행하는 이런 작업들을 필터링하는 이제 사이트라든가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이런 거를 좀 이제 우회하기 위한 용도로 이제 쓸 수가 있고, 아니면은 내가 어떤 등록해둔 스크립트들 이거를 이제 랜덤으로 수행할 필요가 있을 때 요 액션을 사용하면 됩니다. 근데 얘는 여기 함수 상자 함수 안에 여기 랜덤 아이디라고 액션이 들어가 있어요. 요거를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우선 랜덤 아이디를 하나 추가를 하고, 그 다음에 랜덤으로 실행될 애들을 추가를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도구 상자에 마우스 요거 클릭을 이렇게 4개를 추가를 해줍니다. 그리고 얘네들마다 아이디를 지정을 해줄게요. 단순하게 A, B, C,